자, 문자열 크기 조회하는 query인데요. 자, select ename 영어 이름, length ename 영어 문자의 길이. 그러니까 요거는 alias를 준 거예요. ename length 영어 문자의 길이고 kname은 한글 표기, length는 kname 한글 문자의 길이. 이렇게 해서 쭉 실제 query를 날리면 이 테이블에는 영어 이름과 한글 표기가 같이 기록이 돼 있는데요. 이 query에 따르면 영어 이름에 대한 문자의 길이 가져옵니다. length, rlen, ln 다섯 글자. 한글 표기 rlen, 그죠? 이거 length를 썼죠. Kname에는 rlen으로 돼 있는데 이게 한글 한자를 3바이트를 차지하도록 DBMS 세팅이 돼 있습니다. 그 세팅. 그래서 6을 가져왔어요. 마찬가지로 네 글자인 거에는 곱하기, 그죠? 3 곱하기 4니까 12자리. 이렇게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문자열 길이가 영어와 한글이 있다면 한글보다 영어가 더 유리하죠. 예, 왜? 더 적은 자릿수를 차지합니다. 이게 말씀드렸듯이 테이블 레코드 뭐 1만 개까지 괜찮아요. 한 뭐 10만 개, 수십만 개도 괜찮은데 수천만 개로 늘어나는 테이블 레코드라면 성능에 영향을 미칩니다. 더 많은 데이터가 와야 돼요. Select 할 때마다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그래서 필요하다면 한글 표기 나쁘지 않지만 예, 요것만 보더라도 웬만해서는 영어로 변환해서 사용을 해주고 필요할 때 한글로 표기하면 좋겠다. 이 뜻입니다. 우리가 내장함수 간단하게 length라는 걸 써서 영어 문자열과 한국어 문자열이 어떻게 길이 차이가 나는지 살펴보았어요.